반갑습니다. 리플 홀더분들 차교수입니다. 네, 오늘 리플 관련 기사를 먼저 띄워드리면 다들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텐데 리플 솔라나 이티에프 신청서를 접수를 했죠. 그러고 지금 해당 기사에서는 어, 경쟁 구도를 좀 만들면서 누가 먼저 어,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냐 뭐 이런 식의 기사를 좀 썼는데, 자, 본문 내용을 보셨을 때 좀 괜찮은 내용이 있어서 제가 가지고 왔거든요. 지금 위쪽을 보시게 되면은 어, 두 코인은 이제 규제 승인과 기관 투자 유치를 위한 치열한 싸움을 벌이고 있으며 어느 쪽이 먼저 승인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 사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요, 이 가운데의 내용이 가장 중요한 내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과거에는 리플과 솔라나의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작다고 여겨졌다. 하지만 에스이씨가 지난해 일월 비트코인 어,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한 데 이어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허용하면서 분위기가 달라졌다라고 나와 있는데, 사실은 많은 투자자들 입장에서 뭐 리플도 되고 어, 그 다음에 솔라나도 되면 좋죠. 뭐 누가 되든 상관은 없어요. 궁극적으로 그러면 이 두 개 다 됐을 때 코인 시장에 무슨 여파가 불게 되냐? 자, 코인 시장에서 가장 불안한 게 뭐죠? 이거 가상 아닌가? 유형이 아니라 그냥 무형의 자산인 것 뿐이잖아 하는 두려움이 있죠. 근데 그런 부분을 계속해서 해소하기 위해 이런 현물 이티에프라든지 뭐 스테이블 코인이라든지 어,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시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법원에서 어, 어떤 판정을 내리기 전에도 항상 대법원 판례를 보는 것처럼 이러한 계속해서 선례가 있고 난 다음에 솔라나가 되든 리플이 되든 또 하나의 선례를 남겨준다면 결국에 코인 시장에 호황기가 올 수밖에 없다. 왜? 코인은 가상이 아니라 자산으로 인정받고 있기 때문에 어, 이거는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를 계속해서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어, 리플과 솔라나 누가 되든지 간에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계속해서 높아진다. 또한 여론 또한 계속해서 신청서 접수가 되고 이게 하나 둘 선례를 남기다 보면은 결국에는 모든 코인들이 어, 하나하나 이티에프 신청을 하면서 코인 시장에 호황기가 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기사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리플 말고 엑스알피로 불러주세요. 거래소 내 명칭 변경이라고 해서 뭐 기업명과 혼용 방지 목적으로 이렇게 개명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사실 이것도 재밌는 게 우리가 무언가 새롭게 시작을 할 때 머리를 깎는다라든지 어떤 변화를 주기 마련이잖아요. 마찬가지로 리플도 지금 보시면 리플이라는 타이틀보다는 기존에 이제 코인명을 계속해서 엑스알피로 썼기 때문에 이번에 그냥 엑스알피로 탈바꿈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출발을 하겠다라는 목적으로 이렇게 이제 개명을 했다라고 하는데, 재밌는 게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겠지만은 개명을 함과 동시에 하락세가 딱 멈추면서 해당 구간에서 지지를 받게 됩니다. 자, 중요한 건 여기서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셔야 되는 건 일전에 계속해서 우리가 모든 코인이 그렇듯 십일월 달 이후에는 사실 과매수 구간에서 대부분 모든 코인들이 나오지 못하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 리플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계속해서 이제 어, 차익 매물대를 털어내면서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어, 기반을 다지고 있는데 지금 과매수 구간을 털어냈다라는 거예요. 털어내면서 일전에 십일월 달 이전하고 똑같은 모습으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이 바닥 구간인가라고 의구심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구간이 일전보다 훨씬 더 높은 위치에서 잡고 있는 바닥 구간이다. 여기서 횡보를 한다면 결국에 기술적인 반등 포인트 구간에 노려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자, 최근의 모습을 보시게 되시면 지금 계속적으로 아래에서 말아 올리는 듯한 캔들이 만들어지고 있죠. 이 모습은 전형적인 고래의 매수 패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매물을 일정 밑구간에서 매수세를 걸어놓고서 매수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 구간만 잘 지탱해주면서 박스권을 만들어 간다고 하면은요, 결국에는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더군다나 리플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있는 재료 자체가 너무나 많죠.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티에프도 그렇지만 기존의 이제 스위프트 대체에 대한 기대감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 저는 지금 구간에서 두려워서 털고 나간다라는 건 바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구간만 잘 견뎌내면은 결국에는 올라가는 거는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다. 그러면 내가 이 구간, 조금 윗구간에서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구간에서 충분히 추가 매수를 진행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결국에 신규 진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구간에서 부담 없이 분할해서 매수를 들어가신다라고 하면은 반드시 일전에 보여주셨던 장대 양봉의 그림을 한 번 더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요 엑스알피, 어, 리플코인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번호로 문자 칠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매수랑 어, 매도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드리는 정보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어, 저는 절대로 어, 이 유료 시황이나 유료 문자, 그 다음에 뭐 금전 요구 요런 거 일체 진행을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리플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전에 꽤 재미없는 시간을 많이 보냈을 거라 좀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리플 홀더분들을 위해서 이번에 겨울이 가기 전에 대박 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이번 대박 선물로 겨울 가기 전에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올 겨울 여러분들 크게 수익 하나 보실 수 있게 대박 밈코인 하나 준비했는데요. 로또 복권 종이 한 장 사는 것보다 훨씬 더 당첨 확률이 높고 이번에 큰 수익 보실 수가 있는데, 공개해드리기에 앞서 여러분이 돈을 벌려면 이 한 가지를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요. 코인 시장이 한국 거래소를 이용한다고 돈을 벌 수 있을까요? 계엄령에 휘청이는 코인 시세, 그로 인한 업비트 마비 사태, 이번 사태로 거의 확정적으로 국내 거래소가 무너졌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애초에 코인에 대한 근본을 이해하셔야 되는 게, 기본적으로 이 코인이라는 것 자체가 항상 한국에는 뒤늦게 들어옵니다. 앞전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모든 알트코인, 밈코인들 전부 다 속된 말로 이미 해외에서 한번 해먹고 들어오는 거죠.
보통 코인이 신규 상장 시엔 항상 해외 거래소에 먼저 등재가 되는데 보통 마이너 해외 거래소에 먼저 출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메이저 해외 거래소, 그 다음에 국내 거래소로 넘어옵니다. 예시로 다들 알고 계시는 시바이누, 도지코인을 모방하여 출시된 코인이었죠. 첫 출범 이천이십 년 시월 십일일에 첫 상장이 됐었고요. 첫 상장 당시 금액은 영 점 영영영영영일삼삼오 원이었죠. 그 이후 바이낸스에 상장이 된다고 했었던 시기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중순, 이때 당시 가격은 영 점 영영영영이공사구 원, 약 백오십사 배가 올랐고요. 이게 한국에 언제 들어왔냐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육일에 상장이 됐고요. 상장된 가격은 영 점 영일이삼구 원입니다. 첫 상장을 기준으로 한국 상장까지 몇 배가 올랐냐면
구만 이천팔백구 배가 올랐었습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여러분이 만약에 이 시바이누 코인을 최초의 상장이 됐을 때 오천 원만 가지고서 해당 코인을 샀다고 하면 사십육억 사천만 원을 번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까지 상장되는 시기는 굉장히 오래 걸리겠지만 우리가 비트코인 생일인 이천구 년으로 돌아간다면 정말 단돈 만 원이라도 비트코인을 안 사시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로또 이상으로 책임져줄 이번 대박 밈코인 하나 준비했는데요. 우리는 앨런 머스크의 행보를 주목해야 합니다. 자, 지금 모든 코인의 상승은 트럼프 당선 이후에 미국이 주도해서 시세를 끌어가고 있는데 미국 차기 대통령의 일 등 공신이 바로 앨런 머스크이기 때문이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첫 번째 밈코인은 누구나 다 아는 도지코인. 본인 스스로 도지파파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상장 기준 일 년 만에 삼백팔십사 배의 퍼포먼스를 보여줬었던 코인이죠. 그리고 두 번째 밈코인은 어, 트위터에서 실제 언급한 바가 있었던 피넛코인입니다. 어미 잃은 다람쥐를 주 정부가 안락사시켜버렸었던 일이 있었는데 이 사건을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언급을 하면서 직접적인 피넛코인을 말한 바가 있었는데 한 달도 안 돼서 백이십오 배가 올랐었던 코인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히든코인이죠.
지금 미국의 트럼프 이 기가 시작이 되면서 트럼프 취임식이었던 일월 이십일에 트럼프가 연설을 했었는데 기사 내용을 보시면 부정선거의 상당 부분 연설을 할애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부정선거라는 키워드를 끌어올리면서 자신이 이번 대선에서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가려졌던 내 세력들을 완벽하게 수면 위로 올리겠다라고 선포한 것이죠. 지금 트럼프가 가고자 하는 정치적 길에 화력을 끌어올리고 있는 게 바로 일론 머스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비씨 기사를 보시게 되시면 트위터 X 일론 머스크가 이름을 바꿨다면서 기사가 나왔는데 본문을 보셨을 때 일론 머스크가 자신의 소셜미디어 플랫폼 X, 구 트위터에 이름을 바꿨다. 극우 단체에서 사용하는 밈 캐릭터로 프로필 사진으로 공개했다. 이러한 행동으로 밈코인의 가치가 급등을 했습니다. 라는 기사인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극우라는 표현 자체가 트럼프의 부정선거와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는데 정치 성향이 담긴 극우 코인이 일론 머스크가 언급만 했다고 지금 사백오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었는데 만약 실제 트럼프가 해당 정치 문제를 해결한다고 하면은 얼마가 오를까요? 제가 봤을 땐 삼천 퍼센트 이상 상승 가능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삼백 배 이상도 가능합니다.
그 이유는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현재 종목명은 제가 지금 가려놓은 상황이고요. 지금 상장 당시 이후에 현재 쭉 히스토리를 보시게 되시면 현재까지 삼천 퍼센트가 가까운 하락세를 보여줬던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중요한 건 지금 이 밑구간에서 매물대 작업이 다 끝났다라는 거거든요. 자, 매물대 작업이 끝났다라는 거는 결국에 여기서 하락이 나와도 이 밑으로 웬만하면 빠지지 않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현재 상황을 계속해서 유지를 하면서 기술적인 반등 포인트 구간을 한 번씩 주고 있다라는 게 포인트인데, 자, 최근 모습을 보셨을 때 이때가 바로 일론 머스크가 어, 실제로 트위터에 언급을 했었던 날입니다. 언급을 했었던 날을 보시게 되면은 사백오십칠 퍼센트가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눈여겨봐야 되는 건 이미 일전부터 계속해서 언론에 언급이 되기 전에 매수세가 붙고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매수세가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어, 붙어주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결국에는 이슈화를 시키면서 한번 크게 튀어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현재 모습을 보셨을 때 다시 한 번 더 눌림목 구간으로 포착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거래량이 죽었냐 안 죽었냐로 판단을 해야 됩니다. 거래량이 지금처럼 죽지 않고 계속해서 유지를 시켜주면서 매수세가 꺾이지 않은 모습은 전형적인 고래의 매수 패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조금이라도 눌림목이 나오면 아랫꼬리를 달면서 계속해서 말아 올릴 거고요. 이 구간 내에서 박스권을 만들어 간다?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기술적 반등 포인트 구간을 노릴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 다시 한 번 더 슈팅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전고점 매물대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저항 라인이 여기서 세게 걸릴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슈팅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현재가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은 적어도 구백 퍼센트 이상은 수익 실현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여기서 슈팅이 나오면 구백 퍼센트 이상이 가능한데 제가 봤을 때는 다시 한 번 더 눌림 구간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정치 코인들은요, 단번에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미친 듯한 슈팅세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한 번 꺾어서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자리매김을 하고 일전 정고점 돌파까지 쉽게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요, 우리가 단기적으로 구백 퍼센트 상승을 봤다라고 하면은요, 그 이후에 누가 머스크랑 트럼프가 다시 한 번 더 해당 코인을 언급시켜 준다면 결국에는 삼천 퍼센트 이상까지도 충분히 슈팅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더 나아가서 해당 코인이 현재 마이너 거래소에 등재가 되어 있는 만큼 만약에 메이저 거래소에 출시가 된다라는 소식이 전해진다면 결국엔 피넛코인처럼 백 배, 삼백 배 이상도 어, 노려볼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해당 코인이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자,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번으로 어, 밈이라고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해당 코인명과 그 다음에 매수, 매도 사인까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코인을 매수하실 때는요, 절대로 어, 투자금 전부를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 안 드립니다. 내가 로또 복권 한 장 사는 것처럼 결국에 내가 해당 코인을 만 원, 십만 원, 그리고 백만 원 수준만 투자를 하셔도 충분히 삼십 배, 삼백 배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들이다 보니까 로또 한 장 사신다고 부담 없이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이시는 육사사팔 일팔사오 번으로 밈이라고 한 통만 보내주시면 해당 코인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 좋은 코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차트를 읽어주는 남자 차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